오늘은 18장 호수의 부영양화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우선 일부 부영양화의 정의가 무엇이고 부영양화를 어떻게 평가하는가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부영양화라고 하는 것은 빈영양호에서 부영양호로 바뀌는 것을 말합니다. 호수의 유기물의 근원을 보면은 호수 내에서 1차 생산에 의해서 생성되는 것이 있고 외부에서 들어오는 것이 있습니다. 부영양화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내부에서 1차 생산이 증가해서 유기물이 증가하는 현상을 말하죠. 그 원인은 무기영양염류가 많이 들어와서 플랑크톤이 증가하는 것입니다. 무기영양염류는 주로 인을 말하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빈영양호에서 부영양호로 바뀐다. 부영양호를 eutrophic lake라고 하죠. 그것을 동사로 만들어서 eutrophicate라는 동사를 만들었습니다. 부영양화, 빈영양호에서 부영양호로 바뀐다 하는 동사로 eutrophicate라는 동사를 만들고 그걸 명사형으로 해서 eutrophication이라고 한 것이죠. 이 부영양화, 그러니까 그 유기물의 생성, 호수 내에서 유기물 생성, 또 호수 내 유기물 함량 이런 것을 평가하는 것을 영어로는 trophic state라고 불렀습니다. Trophic이라는 말은 영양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직역하자면은 trophic state는 영양 상태라는 뜻이 되는데, 이것을 그 사람에게 사람이나 동물에게 쓰는 용어인 영양 상태라는 용어를 호수에서 쓰기가 좀 어색해서 부영양화도라고 쓰기도 하고, 또 영어를 그대로 직역해서 영양 상태라고 번역을 하기도 합니다. 우선 그 부영양화를 왜 이렇게 중요하게 보고 평가를 하느냐 하면은 부영양화의 피해가 매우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호수에서 수생태계에 미치는 영향, 수생태계에 미치는 영향이 가장 큰 요인이 부영양화입니다. 우리나라 호수를 비롯해서 전 세계에서 호수 생태계에서 동물 다양성이 낮아지고 물의 이용을 방해하고 하는 그런 그 현상들은 대부분 이 부영양화에서 옵니다.
자, 부영양화의 피해를 다시 정리해 보자면은 호수 심층의 산소 고갈이 있습니다. 표층에서 번성한 플랑크톤이 아래로 가라앉아서 심층에서 분해되죠. 그러면서 산소를 소비합니다. 그러니까 표층의 식물 플랑크톤이 증가할수록 심층의 BOD가 증가하고 산소 고갈이 생겨서 동물이 살기 어려운 환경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산소 부족에 민감한 동물은 호수 심층에 내려갈 수가 없고 표층에만 머물러야 하고, 그런데 표층은 수온이 너무 높거나 pH가 너무, 너무 높거나 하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연어과 어류, 냉수를 좋아하는 어류들은 이제 없어지죠, 부영양호에서는. 그 다음에 우리나라에서 이제 가장 문제가 되는 게 두 번째, 세 번째인데, 독성 남조류가 증가한다. 부영양화가 진행이 되면 남조류라고 하는 플랑크톤이 우점할 가능성이 점점 높아집니다. 이 남조류라는 플랑크톤은 인 농도가 높은 곳을 좋아합니다. 그리고 온도도 약간 높은 것을 좋아하고 해서 부영양호에서 여름에 많이 출현하고 이 독소 때문에 수중에 동물이 죽는 그런 피해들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 독성 플랑크톤을 먹고 물속에 있는 동물들이 조금씩 조금씩 피해를 입어서 사라지는, 내성종만 남고 민감종은 없어지는 그런 피해가 나타납니다. 그 다음에 조류의 맛냄새 부분입니다. 이 맛냄새라는 것은 한자말로 이취미라고 부르는데, 사실 독성은 없습니다. 생태계에 독성도 없고 사람에게도 독성이 없는 물질인데, 사람이 불쾌한 냄새를 느끼기 때문에 수돗물을 만드는 사람들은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활성탄을 많이 써야 되기 때문에 이 맛냄새가 생기면은 그 정수 비용이 증가하는데, 이 조류의 맛냄새를 제일 많이 내는 플랑크톤이 남조류라고 하는 cyanobacteria라고 하는 박테리아입니다. 그런데 이 남조류는 부영양호에서 많이 살기 때문에 부영양화될수록 이 맛냄새, 나쁜 냄새가 많이 난다 하는 거죠. 그 냄새를 제거하기 위해서 활성탄을 쓰는 것 외에도 플랑크톤이 많으면은 여과를 방해합니다. 샌드 필터로 수돗물을 여과하는데, 샌드 필터가 자주 막혀서 그 역세척을 자주 해줘야 되는 거죠. 그러면은 그 정수 비용이 증가하는 피해를 준다 하는 거죠. 그 외에 그 호수가 가지는 관광자원으로서의 가치, 사실 미국에서는 호수의 경제적 가치를 꼽을 때 제일 첫 번째로 이 관광자원으로서의 가치를 꼽습니다.
그런데 남조류가 많이 번성하면은 일단 물에 들어가지 말라고 경고를 붙이죠. 독성 남조류가 생겨서 피부에 접촉하거나 사람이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접촉하지 않도록 경고를 붙이니까 관광자원으로서의 가치가 매우 하락한다 등등 해서 이 부영양화라는 것은 전체적으로 호수의 가치를 나쁘게 하고 생태학적으로 피해를 주는 그런 현상입니다. 그래서 어떻게든지 그 부영양화를 낮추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고, 또 부영양화가 어느 정도 심한가를 이렇게 판정을 합니다. 판정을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들을 개발해냈죠. 호수의 부영양화 정도를 판정하기 위해서 가장 많이 쓰는 그 기준이 일단 식물 플랑크톤의 양, 식물 플랑크톤의 양이 첫 번째 기준이 되고, 또 식물 플랑크톤이 하는 그 1차 생산, 광합성량이 얼마냐, 이것을 동위원소를 측정하거나 산소 변동, 호수 내에서 산소의 일주기 변동 같은 것으로 평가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그 플랑크톤의 양을 결정짓는 영양염류의 농도, 인의 농도죠. 인의 농도. 또 플랑크톤이 많아지면 물이 혼탁해집니다. 그래서 투명도를 측정하거나 이러면은 투명도는 식물 플랑크톤의 양을 나타내는 지표가 되죠. 이렇게 해서 식물 플랑크톤 증가의 원인이 되는 인의 농도, 또 식물 플랑크톤의 양, 또는 그로 인해서 발생하는 투명도의 감소, 이런 것을 지표로 사용해서 부영양화도를 판정합니다. 가장 많이 사용되는 지표가 그 인농도, 그 다음에 클로로필 A는 식물 플랑크톤의 밀도를 나타내는 지표죠. 그 다음에 투명도 SD는 Secchi disc depth라고 해서 투명도를 말합니다. 그래서 인농도, 식물 플랑크톤 밀도, 투명도 이 세 가지가 가장 많이 사용되는 지표입니다. 그 외에도 심층 산소 소비율, 그러니까 호수 심층에서 산소가 얼마나 감소했는가, 부영양화가 심해지면은 그 우선 1차적인 동물에 주는 피해는 호수 심층의 산소 고갈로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호수 심층의 산소가 예를 들어서 20% 이상이 남아있는가, 뭐 이런 것을 평가 지표로 사용하기도 하고, 또 박테리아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 박테리아의 양도 달라지고 종류도 달라지고 해서 박테리아를 세기도 하고, 또 식물 플랑크톤 우점종이 무엇인가 뭐 등등 여러 가지를 사용하고, 또 깔따구류 중에는 산소 부족을 잘 견디는 종류들이 있습니다. 내성종 이런 것들이 번성하는가 아닌가, 깔따구가 어느 종류가 번성하는가, 이거에 대해서도 이것도 그 지표로 사용하기도 한다는 것이죠.
가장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지표가 식물 플랑크톤의 밀도, 그 다음에 인농도 이런 것인데, 제일 먼저 그 OECD에서 옛날에 만들어낸 그 기준입니다. 그 인농도와 클로로필인데 연평균이 있고 최대치가 있습니다. 연평균은 연간 평균이고 최대치가 있는데 이건 왜 들어가 있느냐 하면은 우리가 호수의 부영양화로 인한 피해를 논할 때 문제가 되는 것은 식물 플랑크톤이 아주 급격하게 증가하는 그 water bloom이 발생했을 때 얼마나 심한가, 이것이 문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연평균이 뭐 별로 높지 않더라도 아주 극심한 그 녹조 현상이 단기간 발생한다고 하면 이제 그것도 문제가 되기 때문에 최대치도 관심 대상이 되고, 마찬가지로 투명도도 연평균 값이냐 아니면은 최소값, 그러니까 water bloom이 일어났을 때의 최소 투명도 값이냐, 이런 것들이 이제 고려 대상이 된 거죠. 호수의 부영양화를 구분할 때 최초에는 빈영양호와 부영양호, oligotrophic lake와 eutrophic lake 두 개로 나눴었습니다. 그러다가 이 두 개로만 나누는 것은 너무 그 해상도가 떨어지니까 사이에다가 중간 단계, 가운데 중자를 써서 mesotrophic lake라고 하는 것을 한 단계를 더 넣었었죠. 그러다가 이것을 이제 더 세밀하게 해상도를 높여서 ultra oligotrophic, 근데 이것은 잘 안 씁니다. 이것은 잘 안 쓰고 eutrophic보다도 더 높은 녹조 현상이 아주 심한 그런 호수를 hypertrophic, hyper라는 것은 뭘 초과했다는 뜻이죠. 그래서 번역을 과영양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Eutrophic은 부영양호, hypertrophic lake는 과영양호. 이렇게 해서 보통 이 네 가지의 구분을 많이 사용합니다. 이 아래 것은 그대로 oligotrophic lake로 포함을 시키고요. 인농도로 보면 연평균이 대략 한 35 밀리그램 per cubic meter, 그러니까 마이크로그램 per liter 요 정도가 어떤 기준이 되고, 클로로필의 연평균은 한 8, 우리나라에서는 여기 한 10 정도로 기준을 잡습니다. 그래서 최대치는 이제 25를 넘어가면은 부영양호다. 투명도는 한 1.5m 이 정도가 경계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지역마다 이런 것들은 좀 그 다른 지표들을 제시하기도 하고 다른 경계치를 제시하기도 합니다. 학자마다 좀 달라지고 하죠. 포스버그하고 라이딩이라는 사람이 제안한 것은 조류가 성장하는 계절의 값을 쓰자. 조류가 성장하는 계절에 그때 많이 번성하고 녹조 현상이 막 생기고 할 때 그때 값이 중요한 것이 아니냐. 그래서 겨울의 값들은 사용하지 말고 여름의 값만 사용하자. 이렇게 해서 제안한 것이 있습니다. TP는 비슷한데 여기는 좀 낮은 편이죠. 부영양호가 25mg per cubic meter로 돼 있고 클로로필도 7로 돼 있고 앞에 나왔던 기준보다는 조금 낮은 그런 단계를 보입니다. 우리나라의 호수 수질 환경 기준, 호소 수질 환경이죠. 우리나라에선 일본에서 호소라는 말을 쓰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법을 만들 때 호소라는 일본의 용어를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일반인들은 그냥 호수라고 부르지만 환경부의 법규에는 호소라고 되어 있습니다. 호소 수질 환경 기준을 보면은 1등급을 둘로 나눠서 1A, 1B, 그 다음에 2, 3, 4, 5, 6, 6등급은 보통 등외라고 부릅니다. 5등급까지가 그 등급 내고 6등급은 5등급 바깥이다라는 뜻에서 등외라고도 표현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 우리말로 설명을 해놨어요. 이 등급이 어느 정도 의미인지. 매우 좋음, 좋음, 그 다음에 3등급이면 보통이다. 그 다음에 4등급부터는 좀 나쁨이라는 표현이 붙어 있고, 캐릭터도 이렇게 물방울 모양의 캐릭터가 있는데 색깔을 파란색에서 빨간색으로 서서히 변해가도록 했고, 이 물방울이 흑백으로 표현했을 때는 색깔이 보이질 않기 때문에 이 물방울이 튀는 방향을 바꿔놨습니다. 그래서 1등급에서는 오른쪽으로 튀고 6등급에서는 왼쪽으로 튀고, 여기 잘 보면 표정도 좀 나와 있고요. 여기서 주로 쓰는 기준을 보면은 총인 농도, 그 다음에 클로로필, 이런 것이 이제 기준이 되고, 그 다음에 TOC가 있습니다. TOC. 과거에는 COD를 썼었는데 이제 서서히 TOC로 바꿔가고 있습니다. 현재는 두 가지를 어느 정도 병행하고 있는 상태고 곧 TOC로 이제 다 전환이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그 대장균은 이제 복원을 위해서 만들어진 기준이고, 그 다음에 여기 TN이 있습니다. 질소가 있는데 질소는 사실상 거의 적용을 하지 않습니다. 질소는 질소가 제한 영양소인 경우에만 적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호수는 거의 대부분 인이 제한 영양소이고 질소는 부족한 게 아니라 과잉 상태입니다. 웬만한 호수는 다 1.5를 초과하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한 영양소가 아니고 질소가 식물 플랑크톤의 양에 영향을 주지 않기 때문에 질소는 적용하지 않고 인을 적용해서 평가하면 됩니다.
그렇게 단계별로 평가를 하는 방법을 쓰다가 그 문제는 이 빈영양호와 부영양호를 나누는 기준이 앞에서 보신 바와 같이 나라마다 다르죠. 학자마다 서로 다른 기준을 제안을 했죠. 유럽 또 뭐 미국, 한국, 일본이 서로 다른 기준들을 적용하고 하기 때문에 서로 비교하기가 좀 어려운 거죠. 객관적인 잣대가 없다. 또 이 빈영양호와 부영양호로 나눈 것이 해상도가 너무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같은 부영양호 내에서도 클로로필 농도가 2배, 3배까지 차이가 날 수가 있고 하기 때문에 해상도가 너무 낮다. 이 등급으로 나누는 것의 문제점은 뭐냐면 이것이 불연속 함수입니다. 불연속 함수이기 때문에 그 경계 부분에서는 조금만 농도가 변해도 갑자기 한 등급이 튀는 그런 변화를 보이지만 등급 내에서는 농도가 변화해도 증가하거나 감소해도 등급이 똑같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3등급 내에서 변동을 해도 전혀 개선이 됐는지 안 됐는지 악화가 되었는지 알 수가 없는 그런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등급으로 나누는 그 수학에서는 step function이라고 하죠. Step function이 불연속 함수이기 때문에 이것을 연속 함수로 바꾸자. 연속 함수로 바꾸고 객관적인 평가 점수를 내자고 해서 나온 것이 이 Trophic State Index입니다. 칼슨이라는 사람이 제안을 해서 영어로 Trophic State Index라고 이름을 붙였고 TSI라고 이제 부르고 있습니다. 이 TSI를 77년도에 오래전에 만든 것이죠. 근데 그 이후에도 지금까지도 지속적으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객관적으로 좋은 효용성을 인정을 받은 것이죠. 이 칼슨이 TSI를 만들 때 무엇을 가지고 만들었느냐면 제일 먼저 투명도를 중심으로 만들었습니다. 70년대만 해도 인 농도, 클로로필 농도의 데이터가 그렇게 많지 않았고 일반인들이 뭐 측정하거나 하기에는 투명도가 훨씬 편했습니다. 투명도가 편했기 때문에 투명도를 측정해서 또 투명도는 한 100년 전부터 측정을 해서 많은 데이터가 축적이 돼 있어요. 그래서 투명도를 기준으로 먼저 지수를 개발하자. 이 근거는 뭐냐면은 호수에서 부유물의 대부분이 식물 플랑크톤이다. 이게 우선 첫째 전제 조건입니다. 부유물은 대부분 식물 플랑크톤이다.
그 다음에 투명도는 식물 플랑크톤의 양에 의해서 좌우된다. 그러니까 부유물이 식물 플랑크톤이니까 투명도는 이 부유물에 의해서 결정되는데 그게 식물 플랑크톤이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투명도는 식물 플랑크톤의 좋은 지표다, 이런 뜻이 됩니다. 네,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조금 안 맞는 때가 있습니다. 자연호에서는 이것이 잘 맞아요. 왜냐하면은 외부에서 들어오는 무기 부유물이 많지 않습니다. 호수 크기에 비해서 작아서 영향을 많이 주지 않는데, 우리나라와 같은 그 인공호, 또 여름에 폭우가 내리는 이런 곳에서는 외부에서 들어오는 무기 부유물이 많아집니다. 여름 홍수기에. 그래서 이럴 때는 이 가정이 맞질 않는 거죠. 어쨌든 미국과 유럽의 그 자연호를 대상으로 만든 지표이기 때문에 투명도를 먼저 기준으로 삼았습니다. 그래서 투명도를 기준으로 지수를 만들고, 그 다음에 투명도와 클로로필, 또 클로로필과 TP의 상관관계를 연결 지어 가지고 결국은 투명도, 클로로필, TP 이 세 가지 지표를 사용하는 그런 그 지수를 만든 것이죠. 자, 투명도를 가지고 어떻게 만들었느냐 하면은, 투명도를 미터로 단위로 표시를 합니다. 미터 단위로 표시한 다음에 이것을 2의 배수, 2의 멱수로 나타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된 거죠. 투명도가 2m인 경우에는 2의 1승, 투명도가 4m면은 2의 2승, 투명도가 8m는 2의 3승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2의 1승, 2승, 3승으로 올라가고 2의 1승, 0승, 마이너스 1승, 이렇게 마이너스 2승 이렇게 내려갑니다. 그러면은 그때 투명도가 이제 1, 2, 4, 8 이렇게 0.5, 밑에는 0.25, 그래서 2분의 1로 줄어드는 거죠. 이렇게 해서 투명도를 결정을 했어요. 투명도를 결정을 하고 거기다가 점수를 주었습니다. 2m를 중심으로 보고 2m에 50점을 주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10점씩 이렇게 주면은 지금까지 호수에서 조사된 그 투명도 중에서 투명도가 아주 높은 곳은 뭐 한 30m 이 정도까지도 리포트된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2의 4승, 5승 하면은 6승 하면은 계속 가다가 보면은 이 정수승으로 가면은 64m가 되는데 64m를 더 넘는 호수는 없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그러니까 거의 그 이제 맥시멈이다. 그래서 이 64m 이것을 0으로 점수를 0으로 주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2분의 1씩으로 이렇게 감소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투명도를 이게 2의 멱수로 나타냅니다. 그러면 2의 6승부터 시작해서 2의 마이너스 4승까지 이렇게 늘어놓게 되고 2의 6승이 이제 64m죠. 그러면서 여기다가 0, 0점, 10점, 20점, 30점 이렇게 점수를 부여한 겁니다. 이렇게 해서 그러면 100점은 얼마가 되느냐면 2의 마이너스 4승 미터, 뭐 거의 투명도가 없다. 표면에 스컴이 덮인 상태를 뜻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것을 점수 수치로 나타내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 투명도를 2의 멱수로 나타내니까 LNSD 나누기 LNE 하면은 투명도의 2의 멱수승, 요 승수만 빠져나오게 됩니다. 승수만 나오고 6에서 뺀 값을 줍니다. 6이 이제 0으로 만든 거죠. 이렇게 해서 투명도 TSI SD를 만들었어요. 요 앞에 10이 곱해진 것은 요 2의 1승 단계에다가 각 단계에다가 10을 곱해서 0점에서 100점 사이의 값을 내기 위해서 만든 것이죠. 그래서 10을 단위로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 투명도를 가지고 이제 만든 다음에 이 투명도와 클로로필의 상관관계를 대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투명도에다가 클로로필과의 상관관계식으로 대입을 해서 이것을 클로로필의 함수로 바꾼 것이죠. 그러니까 TSI가 투명도의 함수였는데 여기다가 클로로필을 대입하면서 클로로필의 함수로 바꿔놓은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TSI 클로로필이 바뀌었고, 그 다음에 이 클로로필을 또 TP의 상관관계, TP와 클로로필의 상관관계를 대입해서 이 TSI를 TP의 함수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TSI TP를 만든 것이죠. 이렇게 해서 만들었는데 특징은 뭐냐면은 농도가 여기 로그화가 돼 있죠. 여기 로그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지수 함수로 만들어져서 선형화를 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점수를 연속 함수로 만들었죠. 그러니까 이 클로로필 TPSD에 대해서 등급이 아니라 점수가 나오니까 뭐 보통 소수점 첫째 자리 또는 정수 정도 자리까지 사용을 하는데 연속 함수로 돼 있어서 평가하기에 편하다. 그렇게 해서 점수를 내놓고 보니까 대략 한 45에서 50 정도면은 이상이면은 부영양호라고 확실히 판정이 되는 그런 분포를 보입니다.
좀 이 수식을 만든 과정을 다시 설명을 하자면, 먼저 투명도를 그 2의 승수로 나타낸 다음에 TSI를 만들었죠. TSI SD를 만들고, 그 다음에 TSI SD와 클로로필의 상관관계를 대입을 합니다. 투명도와 클로로필의 상관관계를 대입하고, 그것으로부터 이제 그 클로로필의 함수로 이것을 만들어냅니다. 그 다음에 클로로필은 이러한 관계, 클로로필과 TP의 상관관계를 대입해 가지고 클로로필 TP를 만들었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런 그 상관관계의 경험식이죠. 이 경험식은 미국의 자연호를 대상으로 만든 것입니다. 그래서 미국의 자연호를 대상으로 해서 이런 식을 만들었고, 조금씩 변형해서 뭐 유럽의 호수를 대입한 경우, 일본의 호수를 대입한 경우 요 수치들은 조금씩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대체로 뭐 큰 변화 없이 이것을 다른 나라의 호수의 경우에도 그렇게 큰 차이가 없어서 그대로 사용해도 됩니다. 국내 호수의 경우는 그런데 요 상관관계가 이제 조금 달라집니다. 상당히 좀 벗어나는 것들이 있어서 국내에서는 요 TSI를 이제 변형한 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칼슨이 TSI를 만들었는데 이것을 정리해 보면 투명도, 클로로필, TP 세 가지 변수를 사용하는 지수를 만들었다. 일반적으로 요 세 가지의 평균치를 사용하고, 이 경계는 뭐 학자마다 다른데 45에서 50 정도로 보기도 하고, 나라에 따라서는 뭐 50에서 55 사이 경계가 된다고 주장하는 사람도 있고, 그 판정은 각자가 알아서 하는 거죠. 이 TSI는 점수만 낼 뿐이고 이것이 부영양호인지 빈영양호인지의 판정은 이제 각자가 하는 것이죠. 오늘은 부영양화의 정의와 부영양화도 판정 지수에 대해서 설명했습니다.